왜 이렇게 어둡냐? 응? 운동 방금 안녕하세요. 운동 방금 끝났어요. 운동 방금도 끝났어요. 그래서 늦게 왔어요. 죄송해요. 타코야키 시켰는데
안녕하세요.
아, 힘들다. 너무 더운데? 운동이 방금 끝났어요. 방금 집에 오자마자 켰어요. 그러니까 봐주세요. 너무 힘든데? 샤워 안 했는데? 샤워 안 했는데?
I gotta tell you something I could do.
더워 죽겠네.
I could be running around chasing you, but I'm 'cause I got better, better things to do than to spend my precious time chasing somebody who loves me
방금 집에 왔어요. 타코야키도 방금 시켰어. 타코야키랑 불닭볶음면 시켰는데
Every time you slam the door,
집에 엄청 오랜만에 왔다.
Richest girl, liar, liar, liar. If you hadn't run away every time I passed you
아, 손 좀 씻을게요.
Right next to me tonight.
아, 왜 이렇게 어둡지? 싫은데? 차가운 물 마실 건데? 차가운 물 마실 건데?
In the beginning, I just didn't know that you're an enemy too close.
아!
Now I know. You did everything to prove me wrong. You were not the guy Now I'm beating you at your own.
아.
Yeah.
그리고 테무 시켰는데 이거 이만큼 왔어요. 테무깡 지금 할까 그냥? 지금 테무깡 할까? 지금 테무깡 하라고? 이거 유튜브 동영상 찍으려 했는데. 뭐야 너 구독 취소한다며. 지읒지읒 지읒서. 지읒지읒 구독 취소한다며. 이거 봐봐요. 이거 찍었어요. 어때요? <laughs> 어때요? 구독 취소했는데 왜 봐? 보지 마. 싫어. 배우 같다고요? 못생겼어? 못생겼어요. 봐봐요. 제대로 안 보여서 그래. 제대로 보면 못생겼어. 친구랑 친구 아닌데. 동생인데. 모자 벗으라고요? 알았어요. 달라고? 이거 왜 줘? 직업이요? 백수예요 이제. 저 백수 됐어요. 백수 됐어요. 오늘 일 안 나가가지고 오늘 일 안 나가서 백수 됐어요. 어, 히어로 뭐야? 내 이름도 히어로인데. 후회 안 해요. 잘생겼다는 소리 들으려고? 근데 진짜 못생겼는데? <laughs> 진짜 못생겼는데? 타코야끼 올려면 얼마나 남았지? 저 51분 도착 예정이래요. 타코야끼 오는 동안 샤워 좀 하고 <laughs> 와도 돼요? 샤워 좀 하고 와도 될까요? 잠깐 잠깐 댁들끼리 놀고 있으세요. <laughs> 잠깐 나갔다 들어올게요. 같이 들어가면 안 되지.
목욕 브이로그 이러고 있다. <laughs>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혹시나 카메라 떨구면 어떡해. 아. 그럼 이거 방송 좀 끄고 올게요. 방송 좀 끄고 30분에 켤게요. 어때요? 30분에 켤게요. 30분에 켜도 될까요? 30분에 켤게요. 뭘 끄지는 마. 싫어, 꺼야 돼. 빨리 씻고 올게요. 30분에 켜도 돼요? 근데 어차피 타코야키가 50분에 온대요. 아니, 욕할까봐. 기다리세요, 다. 지금 25명 기다려요. 뭘 잘생겨. 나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 졸라 못생겼어. 30분에, 아니 40분. 20분만 시간 줘요. 20분만. 20분만 줘요. 알겠죠? <laughs> 30분 안 될 것 같아. 저요 30살. 바이.